윤곽이 나왔습니다. 예상대로 종부세 강화에 초점이 맞춰지면서 다주택자의 셈법이 복잡해질 전망입니다. 조진희 연정부동산연구소 대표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제 네 가지 보유세 개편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전체적인 내용부터 짚어볼까요?
네, 우선 첫 번째 안을 보시자고 한다면 이제 공정가의 그 비율을 높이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어, 팔십 퍼센트 정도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매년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올리는 방안이 일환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안 같은 경우는 공정가액은 그대로 두고 현재 부과가 되고 있는 세율을 매년 올리는 방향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 같은 경우는 현재 어, 매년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리고 구간별로 해-, 그 적용되어지고 있는 보유세 부분 세율도 올린다라는 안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가장 강력한 효과가 나타나지 않겠느냐는 의견이고, 네 번째 안 같은 경우는 이제 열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그 공정가액은 올리지만 실제 기존에 있던 일 주택자는 제외하고 다주택자들을 대상으로 한 보유세 인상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그 저희가 어, 민감하게 봐야 될 것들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공정가액의 그 상승 부분이 실제적인 시장에 있어서 영향력은 좀 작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그 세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 세율 인상안보다는 공정가액을 수정하는 안으로 해서 점차적으로 변화가 되지 않겠느냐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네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세부담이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날 게 이제 삼안일 텐데요.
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살펴볼 수 있을까요?
예, 우선 기본적으로 그 공정가액이 오르는 거 외에도 세율이 오른다고 한다면 기존적으로 이제 최대 오를 수 있는 폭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구간별로 해서 일 퍼센트씩만 올린다 하더라도 두 배수 이상이 오르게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가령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 삼십억짜리 시세 건물이라고 한다면 통상적으로 공정가액을 한 팔십 퍼센트를 감안을 해서 공시가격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잡게 되니까 한 이십일억 정도가 기준이 되는 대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현행 건물 기준으로 해서는 한 사백육십이만 원이 되는 것이 개정안을 통해서 한 육백삼십육만 원 정도, 그래서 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만약에 세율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최대, 어, 그 상승되는 효과는 삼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니까 가장 많은 구간에서 제일 그 가격 기준으로 했었을 때 삼십억대 부분들이 가장 많이 오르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부담 정도로 놓고서는 시각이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이제 세금 폭탄이란 불만이 제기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뭐 세부담이 그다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우선 이제 예정되었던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올 사월 일일 전에 그 양도세 중과세가 되기 전에 주택수를 줄이기 시작했던 것들이 오히려, 어, 전체적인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그 같이 지정이 됐던 강북 지역보다는 강남 지역이 워낙에 많았습니다.
네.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실제적으로 세부담에 있어서의 가격, 아파트 가격이나 주택 가격 오른 폭보다는 세부담은 지금 현재 보유세 시나리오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좀 버틸 수 있는 수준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세금 폭탄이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 중에는 아무래도 다주택자가 많이 선정이 되는 그 지역들이 해당이 되는데, 이 다주택자들이 대부분 이제 강북 지역의 어떤 그 갭 투자라든가 어떤 그 부동산 경기를 노리고 아니면 또 재건축 시세 차익을 노리고 어, 투기를 들어갔던 분들이 어쩔 수 없이 팔지 못하는 그 매물 물건을 갖고 있는 상태의 분들이 가장 큰 어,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세금 폭탄에 대한 우려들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제 다양한 변화가 있을 전망인데요. 이 특히 이제 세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다주택자들의 행보가 바빠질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판단하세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가격 저항선 그리고 어떤 시기적인 저항선이 있었던 거를 저희가 올해 이제 사월 일일 기준으로 제일 많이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팔아야 될 주택들은 빨리 팔고 그 뭐 차익이 나지 않는 것들은 그래도 보, 보유하고 가고 똘똘한 주택 하나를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서 이미 한 번쯤은 정리되었다고 하는데, 아까 잠깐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다주택자 중에서는 기존에 어쩔 수 없이 팔리지 않았던 주택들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전체적인 부, 부동산 시장이 가격이 좀 안정화되고 관망세를 가고 가는 그 시점에서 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재건축 가격이 좀 빠지기 시작하는 시점, 거기다가 이제 보유세까지 나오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관망세가 가격 하락을 하지 않겠느냐. 그러다 보면 실제 다주택자들이 문제가 되는 주택들을 내놔도 거래가 되지 않은 현상들이 계속 나타나, 계속 나타나는 현상들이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크다라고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장기적으로는 주택 소유에 대한 부담이 커진 셈이라고 봐야 할 텐데 아무래도 이제 매수, 매도자 간의 이 힘겨루기가 이어질 것으로 봐야 할까요?
네, 아무래도 어, 지금 이제 시장상으로 저희가 항상 현장에서의 얘기와 어떤 통계적인 내용들이 좀 어, 그 속도가 좀 다르기는 한데, 현장에서 일부 저희가 그 가장 그 가격이 좋다, 그리고 가격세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서울 도심이라든가 강남권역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영향이 덜한 상태에서 지속적인 관망세를 가져가고 오히려 팔자라는 것보다는 유지를 하는 형태로 가고 있고요. 그 외가, 외 외곽 지역이라든가 실제 전세 가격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이미 가격 저항선을 무너지기 시작하는 쪽 같은 경우는 이미 매도자가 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매수하려고 하는 측 같은 경우는 올 하반기에 금리 인상 얘기, 예견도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주택 경기가 올보다는 내년에, 특히 이제 내년에 이제 과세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더 지켜본 다음에 매수라는 것이 적합하지 않겠느냐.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눈치 보기 작전이 좀 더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보유세 초안이 나온 이후에 재산세 그리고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 부담도 같이 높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무래도 이미 발표가 난 것처럼 이천십구 년도에부터 이제 그 분리과세로 적용되기는 하지만 임대소득에 대해서 전면과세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이제 월세소득 공제, 그러니까 월세소득에 있어서 이천만 원 미만에 대해서는, 이하 소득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았었고, 그런데 이제 이분들도 이제는 과세 대상이 된다라는 거고, 전세보증금 같은 경우도 간주 임대소득을 이제 그 부과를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전세 물건을 세 개 이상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상이 된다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공시가격 기준으로 했을 때 삼억 원이 초과되는 주택에 해당되기는 하겠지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제 그 과세가 더 추가가 된다라는 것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재산세가 더 늘어난다는 부담, 그다음에 어, 실질적으로 내가 주택을 많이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세금, 내가 소득보다는 세금이 더 늘어난다는 부담은 어쩔 수 없이 부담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부의 정책 중에 하나가 임대를 등록을 하게 되면 실질적인 과세에서 경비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인정을 해주겠다고 하니까 정부의 정책은 어찌됐건 간에 투기를 막고, 어, 정상적으로 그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고, 그리고 또 이제 임대소득을 통해서 생활하고 하는 사람들은 좀 더 보호해주겠다는 정책을 가고 있으니까 이런 정책적인 방향을 한 번 더 지켜보시면서, 어, 결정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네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최종안이, 최종 권고안이 확정되는 건 이제 다음 주.
그렇죠. 다음 삼 일 날 정도?
그렇죠. 칠월 삼일입니다.
예, 예.
그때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죠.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